슬레이트 안녕하세요. 스타뉴스 코리아, K-팝 뉴스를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스타뉴스 코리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최신 K-팝 뉴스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 꾹 물결표 눌러주세요. 반짝임자. 그럼 오늘의 핫한 소식 바로 시작합니다. 퀸, 뷔, 전역 후 첫 공식 일정으로 파리 출국. 2025년 7월 4일, 드디어 그가 돌아왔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의 뷔, Kim Taehyung 씨가 군 복무를 마치고 첫 공식 일정을 위해 파리로 출국했는데요. 이날 인천국제공항은 말 그대로 인산인해 팬들과 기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뷔는 역시나 공항을 런웨이로 만드는 남자답게 등장만으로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어지러움, 그는 그저 걷기만 했을 뿐인데 흰색 긴팔 셔츠에 플레어 데님 팬츠, 그리고 심플한 블랙 여행 가방까지 전체적으로 시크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 하지만 그 넓은 어깨와 탄탄한 체격, 부드러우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는 단번에 현장을 압도했죠. 정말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장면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아우라의 끝판왕. 공항에 있던 사람들은 탄성을 금치 못했고 어떤 팬은 뷔를 보기 위해 새벽 5시부터 기다렸다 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휴대전화, 비행기 탑승 후 인스타그램으로 팬들에게 신호 보내다. 뷔는 비행기에 탑승하자마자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비행기 이모지가 담긴 짧은 영상을 올려 팬들에게 나 잘 출발했어요 라는 귀여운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작은 영상 하나만으로도 팬들의 마음은 또 한 번 요동쳤고 SNS는 실시간으로 그의 이름으로 도배됐습니다. 도쿄타워, 뷔가 향한 곳은 바로 파리. 셀린느 프랭탕 2026 패션쇼. 뷔가 파리에 간 이유 궁금하시죠? 바로 7월 6일에 열리는 셀린느, CELINE 프랭탕 2026 패션쇼에 참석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쇼는 군 복무를 마친 후 첫 공식 행사라는 점에서 그의 복귀를 알리는 상징적인 자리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실 뷔는 과거에도 셀린느 쇼에 참석하며 세계 패션계에서도 뜨거운 주목을 받은 바 있었죠. 그가 다시 파리 무대에 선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전 세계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왕관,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위상, 여전히 압도적. 뷔는 이미 패션계에서 워너비 스타일 아이콘으로 불릴 만큼 독보적인 감각과 소화력을 자랑해왔습니다. 이번 공항 패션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그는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옷과 하나가 되는 마법 같은 존재입니다. 특히 셀린느 측에서도 뷔의 복귀에 맞춰 이번 행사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카메라, 공항은 마치 콘서트장처럼 팬들의 열기 폭발. 이날 공항엔 수백 명의 팬들이 모였고 일부 팬들은 전날부터 기다리며 그의 모습을 한 번이라도 더 보려는 마음에 카메라를 든 손을 떨 수 없었다고 하네요. 팬들과 마주친 짧은 순간에도 뷔는 특유의 따뜻한 눈빛과 고개 인사로 화답하며 그가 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지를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파티, 결론 ampersand 마무리. 뷔의 귀환은 단순한 복귀 그 이상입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공항이 밝아지고 세계가 주목하며 K-팝의 위상이 또 한 번 높아지는 순간이었죠. 이제 모든 시선은 파리로. 셀린느 2026 패션쇼에서 보여줄 뷔의 모습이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마무리 멘트. 여러분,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뷔의 공항 패션과 파리 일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검지손가락 아래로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ampersand 구독 누르시면 앞으로도 BTS를 포함한 K-팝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꼭 만나요. 안녕.